안녕하세요. RUNUP TV 송PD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러닝 전문 편집샵 제가 또 한 군데 발굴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지금 여기 와 있습니다. 37디그리스라는 러닝 전문 편집샵 앞에 나와 있거든요. 자양역 1번 출구에서 나오시면은 바로 우측에 한 20m 바로 오면은 아파트 상가에 딱 위치를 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찾기가 엄청 쉬우실 거예요. 37디그리스를 방문해서 각각의 카테고리에 있는 상품들 그리고 브랜드들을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들어가 보시죠. 37디그리스 매장 안에 들어왔습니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테리어가 굉장히 모던하고요. 그리고 아마 요새 젊은 러너들 취향에 아마 딱 맞는 공간이지 않을까 싶어요. 크기가 크진 않지만 러닝을 처음 시작하시는 런린이 분들 아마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두 다 이 공간 안에서 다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 컨텐츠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고요. 먼저 그 전에 37디그리스 이게 무슨 뜻인지부터 먼저 알고 나면 이제 기억이 확 잘 되실 것 같아요. 우리의 체온은 일반적으로 36.5도잖아요. 그런데 왜 37도냐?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최적의 체온은 37도라고 해요. 36.5도에서 0.5도 정도의 온도가 살짝 높은 상태. 그러기 위해서 0.5도를 올리기 위해서 라이프스타일과 액티비티를 통해서 체온을 0.5도 올리겠다라는 게 이제 브랜드의 의도고요. 그게 이제 37디그리스라는 이제 브랜드 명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토어의 공간의 이름이 이제 37디그리스고요. 37디그리스를 운영하고 계신 대표님은 사실은 이제 온라인 플랫폼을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이 0.5도를 올리기 위한 액티비티들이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뭐 러닝을 비롯해서 뭐 수영, 그다음에 스쿠버 다이빙, 그다음에 사이클, 그 외에 뭐 캠핑, 다양한 액티비티들을 다 다루고 계세요. 그리고 다루고 있는 상품들을 다 37디그리스의 온라인 스토어에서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온라인 스토어에서 판매하고 있는 다양한 액티비티들을 오프라인으로 끌고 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 온라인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상품들을 이제 직접 체험해보고 직접 구매도 할 수 있고 만져볼 수 있고 이런 것들을 모두 해볼 수 있는 이제 오프라인 공간을 처음으로 오픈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 중앙에 보시면 데스크가 있고요. 데스크 우측에 보면 이렇게 뒤에 보시는 것처럼 러닝화가 있습니다. 근데 브랜드가 딱 curation을 하셨어요, 대표님이. 그래서 여기 브랜드는 맨 좌측부터 노말, 그 다음에 중앙에 호카 브랜드 러닝화들을 보실 수 있고, 맨 마지막에 이제 브룩스 러닝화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세 브랜드의 러닝화를 직접 와서 시착해 보시고 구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이 37디그리스 오시면 신어도 보실 수 있고 제품들도 구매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신발을 신으러 오셨을 때 세이프 사이즈라고 하는 이제 풋 스캐너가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시면은 신발의 길이, 발볼의 너비, 발등의 높이 이런 것들을 이제 3차원적으로 reporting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 후에 여러분들에게 딱 맞는 적합한 러닝화의 추천 기능까지 갖고 계시니까 와서 오시면은 먼저 이 세이프 사이즈로 먼저 스캔을 하시고 그 후에 러닝화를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러닝화 다음에 옷이 있어야 되잖아요. Apparel. 그래서 러닝 의류도 이렇게 구비를 하고 계세요. 여기 보시면 세이스카이라는 브랜드 혹시 아시나요? 제가 소개해드린 적은 없는데 이런 이제 세이스카이라고 하는 이제 이런 singlet도 있고요. 투타임즈유, 호주의 compression wear 브랜드거든요. 기능성 반팔 티셔츠 이런 것들도 이제 취급을 하고 계시고, 뒤쪽에는 이제 컴프레스포츠에서 나온 이제 apparel 류들도 이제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러닝과 관련된 전문 기능성 의류들 이런 것들 보실 때는 여기 오셔가지고 한번 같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러닝 apparel 좌측에 보면은 여러분 이 트레일 러닝용 베스트, 그리고 트레일 러닝이나 러닝할 때 필요한 웨이스트 벨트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인기예요. 사실 온라인에서 구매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지금 이제 재고들이 공급이 부족한 상황이거든요. 요새 수요가 폭발 아닙니까? 예, 이런 카멜백의 러닝용 베스트도 있고요. 그리고 ARC, 이제 국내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ARC 같은 국내 러닝 브랜드들의 이제 액세서리류들, 백팩류들, 그리고 웨이스트 밴드 이것들을 볼 수 있고, 허리 벨트들, 이런 벨트들도 있어요. 그리고 요새 없어서 못 파는 카멜백의 웨이스트 벨트도 여기 있거든요. 혹시 온라인에서 구매 못 하신 분 계시면 여기 37디그리스 오프라인 매장이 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매장 딱 들어오시면 바로 문 좌측에, 입구 좌측에 이렇게 딱 보시는 것처럼 고글, 그 다음에 선글라스, 그리고 이제 가민 같은 스마트워치가 같이 있습니다. 100%의 이제 하이퍼크래프트 모델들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리뷰는 안 해드렸지만 미국의 이런 고글 브랜드 중에 스미스라고 하는 브랜드의 이제 고글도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이제 가민의 포러너 시리즈들, 이런 러닝용 이런 스마트워치도 같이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와서 보시고 써보고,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아래쪽에 변색 렌즈로 되어 있는 이제 고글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한 러너들을 위한 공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공간은 작지만 하나하나 아주 알차게 브랜드들이 큐레이션 돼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오셔도 후회 안 하실 것 같고요. 마지막 섹션이 뭐냐면 여러분 이제 모자, 그리고 컴프레션 이제 뭐 하프 쇼츠, 타이츠 이런 이제 아이템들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뒤쪽에 CL라는 모자 브랜드의 모자가 종류별로 다양하게 갖춰져 있고요. 아래쪽에 보면 투타임즈의 컴프레션 이제 타이츠, 이런 투타임즈의 타이츠 같은 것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숏 타이츠도 여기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게 있어요. 이 공간은 러너들을 위해서 만든 공간이기 때문에 락커가 있어요. 이 뒤에 보이는 이게 락커예요. 그래서 총 20개의 락커가 있고요. 이 37디그리스의 온라인 회원가입을 하시면 가입된 회원에 한해서 영업시간 내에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영업시간이 월요일은 이제 매주 월요일은 휴무고요. 그리고 화요일부터 이제 주말까지는 오전 11시 30분부터 저녁 8시까지 영업을 하니까 그 시간 내에서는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이제 회원가입만 하시면 이 락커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가 있다고 하고요. 옷도 갈아입을 수가 있어요. 제가 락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락커가 되게 큼직큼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딱 보세요. 오, 엄청 크죠? 그래서 여러분들 퇴근하고 노트북 들어있는 백팩들 이게 부피가 크잖아요. 그런 것들 담을 수 있을 정도로 이게 락커가 크게 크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퇴근하고 집에 갔다 옷 갈아입고 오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오세요. 37디그리스 오셔가지고 여기 락커에다 짐 맡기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피팅룸에서 옷을 갈아입고 그리고 뛰고 오시면 됩니다. 37디그리스 바로 맞은편에 여러분 뚝섬 나들목 있어요. 그래서 바로 그냥 뚝섬 나들목으로 나가면 여러분 바로 한강이에요. 그래서 <laughs> 한강 따라서 달리시면 됩니다. 혹시 서울에 오시는 지방에 계신 분들도 오시면 한번 구경 오세요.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제품들이 굉장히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여러분들이 계산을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계산을 할 때 되면은 아마 또 그냥 또 계산 못 하실 거예요. 포스대 바로 아래에 아미노바이탈이 종류별로 다 있어요. 그래서 낱개로도 구매가 가능하시고 이제 세트로도 구매가 가능하시거든요. 아래쪽에 보면 이제 막 카프 슬리브, 깨알같이 또 다 이렇게 구비를 해놓으셨어요. 공간은 작지만 요새 러너들이 진짜 필요로 한 게 뭔지 이런 거를 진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운영하는 샵이라는 거를 아마 한번 딱 와보시면 금방 아실 수가 있거든요. 친구분들끼리 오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크루끼리 모여가지고 오시면 좋고요. 그리고 좀 인원수가 많이 오실 계획이 있으시면 매장에 미리 전화해서 예약을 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여기 락커 같은 것도 미리 이렇게 빼놓고 이렇게 준비해 놓으신다고 하거든요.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작지만 알찬 제가 37디그리스라는 러닝 전문 편집샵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어요. 저희 런업TV는 이 송PD가 간다를 통해서 여러분께 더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또 다음번 송PD가 간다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Run up your life!